일찌감치 명품 스릴러로 인정받은 영화 인비저블 게스트의 컨셉은 그대로 가져오면서 그 안에 디테일은 바꾼 완벽한 밀실살인이 2년 만에 실체를 드러냈습니다. 눈 떠보니 옆에는 시체, 그리고 흔적도 없이 사라진 범인. 모든 정황은 성공한 사업가 소지섭을 진범이라고 지목하는데요. 누군가의 시샘일까요? 아니면 오랫동안 파놓은 함정일까요? 그 치밀한 사건의 재구성을 지금부터 눈여겨보실까요?
그날 오전에 협박을 받았어요. 불륜 사실을 알리겠다면서 10억을 요구했고요. 당장 그 정도의 현금은 없어서 되는 대로 챙겨갔어요.
수억의 돈을 들고 호텔로 간 이 남자.
체크인 도와드릴까요?
514 부탁드립니다.
예약자분 성함으로 된 514호는 이미 손님이 올라가셨는데요.
무릇 불륜이라는 건 혼자가 아닌 둘이서 하는 것.
둘이 같은 협박을 받은 줄은 몰랐어요. 다시 연락할 때까지 객실에 있으라고 해서 방에서 기다렸어요.
내연녀 세희와 방에서 대기 중이었는데 밖에는 웬일인지 경찰이 와 있고.
나가자.
불륜을 폭로하겠다는 협박범에게 돈만 건네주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이 점점 커지는 모양새. 그리고
정신이 드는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.
선생님, 경찰입니다. 문 좀 열어보세요.
뒤통수를 맞고 잠깐 기억을 잃었을 뿐인데 밖에는 경찰이 와 있고 세희는 이미 목숨이 끊어진 상황.
안에 계세요.
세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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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봐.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!
움직이지 마! 손 들어!
경찰들의 입회하에 민호는 성공한 사업가에서 살인 현행범이 되었습니다.
나와!
나 아니에요. 아, 나 아니라고.
움직이지 마! 여기 다른 사람 있었다고! 가만히 있어!
여기까지가 민호가 기억하는 그날이었고
절 범인으로 만들려고 다 꾸몄어요.
누가요?
모르죠.
지금 진술대로라면 방 안에 있었다는 제3의 인물은 혼자만의 주장이고 누가 봐도 유민호 씨가 범인이에요.
변호사님.
제가 만난 의뢰인들은 크게 두 가지 부류예요. 인정할 건 인정하고 협조하는 타입. 아니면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빠져나갈 거라 착각하는 타입.
승률 100% 변호사 신혜의 촉은 뭔가 더 있다고 느끼죠.
검사가 아는 걸 변호사가 모른다면 재판은 하나마나예요.
목격자 증언을 반박하려면 제가 모든 걸 다 알아야 돼요. 말해봐요.
눈동자를 굴리며 꺼낸 자백이자 고해성사.
2달 전이었어요.
밀회를 즐기러 가는 도중 차 사고가 있었고 경찰에 신고를 하자니 두 사람이 왜 이곳에 같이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설명을 해야 하니 알아서 사고를 수습하려고 했습니다. 단 수습할 수 있을 정도의 사고여야만 했죠.
괜찮으세요?
괜찮다고 말하기엔
저기요.
전혀 괜찮지가 않은 상대 운전자. 이때 내면의 악마가 속삭이고 있었습니다.
뭐 하는 거야?
신고해야지.
잠깐. 어쩔 수 없었잖아.
당당할 수 없는 둘의 관계.
아무도 본 사람 없어.
그리고 한적한 도로.
가던 길 가면 되는 거야.
말도 안 돼.
들어봐. 네 가족들. 네 가족들. 네 가족들 어쩔 건데.
두 사람은 그날 맹세했습니다. 입을 닫고 잠시만 악마가 되기로 말이죠.
가자.
모든 카드가 나왔네요. 두 개의 사건, 두 개의 시신. 제가 본 이 사건은 말이죠.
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두 사건을 이어붙이면 아마도 이런 모습이 될 겁니다. 불륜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한 건 미끼였을 뿐. 두 사람을 같은 호텔방에 끌어들인 다음 민호를 뒤에서 기절시키고 뺑소니를 주도한 세희를 단죄하려고 나타난 사람. 피해자의 아버지일지도 모른다는 추론이죠.
잠깐만요. 지금 그 아버지가 죽였다는 건가요?
한영석은 누구보다 범행 동기가 확실한 사람이에요.
뭐죠? 그 동기가.
복수죠. 자식을 잃은 부모는 이미 괴물이에요. 게다가 아들이 억울한 누명을 쓴 채로 시신마저 못 찾는다면 못할 일이 없어요. 한영석은 경찰에 대한 신뢰는 버렸고 당신을 직접 심판하려고 준비했어요.
그가 원했던 건 민호에게 내연녀를 죽였다는 사회적 죽음의 선고.
그리고 성공했죠. 모두가 당신을 불륜남에 김세희 살해범으로 믿게 만들었으니까요.
그런데 여기서 한 발짝 더 깊게 들어가 봅시다.
만약 그 모든 게 반대였다면요?
반대라니요.
오히려 관계를 끝내려던 사람이 김세희였다면?
내연녀 세희의 입장에서 한 번,
미안해.
운전을 한 사람, 김세희가 아닌 당신이라면.
그리고 변호사의 가설로 또 한 번 누구의 자백이 맞는 건지.
지금 뭐 하는 거야?
신고해야지.
아무도 본 사람 없어. 그냥 가던 길 가면 돼. 신고하면 둘 다 끝이야. 정신 차려!
사건을 재구성할수록 실체에 가까워지는 그 치밀한 내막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
인정하고 진실을 말해요. 그러면 모든 게 쉬워질 거예요. 내가 도와줄게요.
어쩌면 진술이라고 쓰고 자백이라고 읽어야 하는 이 시간. 끝내 감추고 싶었던 진실은 무엇일까요?
김세희를 죽였나요?
아, 나 아니라고!
그날 호텔방에는 정말 보이지 않는 손님이 와 있던 걸까요? 꺼내면 꺼낼수록 충격적인 진실에 다가가는 이 남자의 자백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